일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가장 큰 능력은 기도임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너희는 여호와를 경외하고 성실하고 진실하게 그분을 섬기라. 너희 조상들이 강 건너 저편과 이집트에서 경배하던 신들을 던져버리고 여호와를 섬기라. 아멘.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지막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만을 선택하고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라고 간절히 권하고 있죠. 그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며 동시에 여호수아가 이렇게 권면하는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를 출발하여 가나안에 이르는 그 긴 여정 속에서 하나님을 떠나 우상들의 마음을 빼앗긴 적이 여러 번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고난의 현장 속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던 그들이 주님이 주신 가나안 땅에서 다시 편안과 또 안정된 삶 속에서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할 수 있다는 마음이 들었기에 여호수아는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라고 강력하고 간절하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호수아의 마음이 충분히 이해됩니다. 우리가 고난의 현장 속에 있을 때에는 하나님께 간절히 매달립니다. 주님의 도우심이 어느 때보다 절박하게 필요하니까요. 그래서 힘들고 어려운 일이 부딪히면 부딪히면 우리는 주님의 도우심과 은혜와 긍휼과 역사를 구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 절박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만이 우리의 도움이시기 때문입니다. 고난의 시간들을 보내는 때에 우리의 마음은 가난해지고 그 가난함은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경외와 또 주님을 찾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행하는 것으로 귀결되게 됩니다. 하지만 정작 고통이 끝나고 어려움이 사라졌을 때 우리의 삶의 안전과 평안 또 넉넉함이 찾아왔을 때 그동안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신 하나님이 아닌 세상에 아무것도 아닌 헛된 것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추구할 확률이 우리의 삶에도 큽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이 강력한 권고는 이 유혹과 또 많은 것들을 섬기는 이 시대 속에서 우리가 마음속에 새겨야 할 매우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이 시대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주님과의 친밀함이지만 그 친밀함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경외함이 제거되면 친밀함은 진정성을 잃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함부로 대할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며 창조주이시고 그분이 온 땅의 모든 것들을 통치하시는 만왕의 왕이십니다. 하나님은 시기하시는 분이기도 하시고 두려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 우리 안에 갖추어야 될 하나의 중요한 모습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그분을 기뻐하고 또 하나님 앞에 친밀함으로 나아가는 반면에 주님을 향한 경외함을 놓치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을 때 우리는 헛된 것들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길 확률이 큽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면 우리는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낼 수 있습니다. 주님을 향한 경외심은 우리로 하여금 죄를 경계하게 만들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들에 대하여 돌아서게 도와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주님을 향한 우리의 신앙생활이 성실하기를 원하십니다. 비가 오던 눈이 오던 인정해주던 인정해주지 않던 하나님은 주님을 향한 우리의 예배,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봉사와 섬김, 전도와 그리고 많은 헌신들이 늘 최선을 다하는 성실, 성실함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너희는 여호와를 경외하고 성실하고 진실하게 그분을 섬기라. 이 말씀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사람들이 보는 데서는 열심히 하지만 사람들이 보지 않는 데서는 그렇게 하지 않는 것, 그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인의 태도와 거리가 멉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성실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그의 일상이 진실할 수밖에 없습니다. 말도 진실하고 행동도 일관된 진실함으로 하나님을 섬기게 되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고자 하는 우리의 아름다운 나 마음 속에 세상의 헛된 것들이, 우상들이 우리 마음을 차지하려고 유혹하고 우리 마음에 밀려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가 결단해야 될 것은 이겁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한 분 외에 그 무엇도 우리에게 만족과 행복을 줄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는 것처럼 강 건너 저편과 이집트에서 경배하던 신들을 던져버리고 라고 말하는 것처럼 우리 안에 찾아오는 그 모든 유혹과 그리고 세상의 많은 것들을 우리의 마음속에서 던져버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모든 것들을, 그것들이 우리 마음을 차지하는 것을 허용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이들에게는 주님께서 칭찬과 면류관을 주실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오늘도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고 마음속에 온갖 우상들이 내 마음을 차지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을 경외함 가운데 성실하고 진실하게 주님을 섬기는 복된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을 경외하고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우상을 배격한 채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묵상하며 기도로 주님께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섬기고 있는 선교사님들과 또 중국 땅에 있는 북한 자매들, 그들의 자녀들, 그리고 미션홈에서 사역하는 선교사님들과 또 현장에 와 있는 우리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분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끝까지 믿음을 지킬 뿐만 아니라 주님을 더 깊이 말씀을 통해 만나고 삶을 주님께 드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영혼 구원 또 제자화 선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우리가 섬기는 선교사님들과 또 우리가 섬기는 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열방을 위한 기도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중동의 오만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인구 삼백칠십육만 명의 오만은 기독교인이 이 점 구 퍼센트 정도 됩니다. 복음주의 그리스도인은 이만 오천 명 정도 됩니다. 오만에서 삼십 년 넘게 사역한 미국인 선교사님에 의하면 오만의 젊은이들 가운데 복음에 반응하며 복음의 문이 열려 개종자들이 숨어를, 숨어서 예배를 드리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오만이 보수적인 이바디 이슬람의 종주국으로서 과격한 이슬람주의와 공산주의를 배격하고 오만 땅에 복음으로 말미암는 영적 부흥이 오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슬람교 이전의 정령 숭배와 혼합된 민족 이슬람 경향이 강하여 대표적인 정령을 믿어 주술사, 또 무당, 또 흙주술을 하거나 치료를 받으려고 하는 오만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만 땅에 황폐한 심령들이 복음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오도록 오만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여 우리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함께 기도합니다.